안녕하세요, 도깨비입니다. 오랜만에 뵙죠. 제가 생각해도 오랜만에 산에 타는 것 같아요. 오늘 시간이 좀 남아서 잠깐 오전 산행 좀 해볼까 하고 와봤습니다. 지금 방금 막 차를 세우고 자, 옷을 갈아입고 올라온 지 한 5분도 안 되어서 난초가 있어서 이리저리 보다 보니까 색화가 보이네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약간 주홍빛이 나긴 하는데 주검이라고 봐야 되겠죠? 보시면은 주검 같아요. 꽃이 세 방이나 달려있네요. 저 위쪽으로 더 찾아보고 그리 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보니까 난이 좀 많이 보입니다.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다가 또 뭐 괜찮은 게 있으면은, 개체가 보이면은 제가 또 동영상 같이 찍어서 나중에 같이 편집하든 아니면 그대로 그냥 올리든 그래 가지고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나올 때는 비가 한 방울 한 방울 내리더만은, 그래서 산에 왔더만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 비가 굵어지네요. 빗방울이. 해산 중에 내려가다가 좀 쓸만한 게 보여서 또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. 보이십시오. 어휴, 추워라. 서반이네요, 서반. 비가 자꾸 굵어지네.
여기서 요 하나 찍고요. 또 제가 여기 근처에 산반 그 밭자리가 또 있어서 거기에 좀 또 들려보고 있으면 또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서반 캐고 산반밭에 지금 왔는데요. 오니까 하나가 보이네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황산반 밭인데요. 배구도 있고 산반도 잘 묻었고, 예, 이편으로 잘 생겼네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배구도 있고 육도 좀 괜찮고, 예, 구육에 산반이 기부까지 잘 묻었습니다. 예, 원래 종자가 앞전에 나온 게 참 거의 단엽성에 가까운 남친데 저번에 내가 한번 밴드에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종자입니다. 어우 추워라. 바람도 불고. 아, 집에 가야 되겠어요. 자, 오늘 완전히 생지 됐습니다. <laughs> 지금 얼굴이 좀 말이 아닙니다. 아, 비가 이래 올 줄은 생각도 안 했네. 오늘 3일째인데요. 예, 저 가족들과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그리고 맛있는 거, 가족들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약주도 한잔 하시고, 예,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 아, 내일도 비가 안 오면은 산에 갈 건데 내일까지 비가 올 것 같아요. 내일 비 안 오면은 산에 가서 또 좋은 종자도 보이면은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후에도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